캐나다 입국 절차 안내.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공지합니다. 이월 이십이일 이후 캐나다를 입국하시는 분들은 출발 전 정부가 지정한 공항에서 십 킬로미터 미만, 셔틀 가능한 호텔을 예약하시고 비행기에 오르셔야 합니다. 대상은 모든 여행객, 영주권, 시민권, 난민, 학생 상관없이 오 세 이상의 모든 입국자입니다. 첫 번째로 출발 전 준비에는 코비드 음성 테스트, 호텔 예약, 자가격리 계획서 등록이 있고, 두 번째로 캐나다 도착 시 공항 코로나 테스트를 실시합니다. 세 번째로 예약 호텔로 이동 후 테스트 결과가 나올 때까지 삼 일간 호텔 격리 후 결과에 따라 결정됩니다. 격리 비용은 이천 달러로 예상되는데 호텔의 등급에 따라 조금씩 차등이 있을 수 있고 예약 시에 알 수 있습니다. 비용에는 식사, 호텔, 방역, 보안, 검역, 코로나 테스트가 포함됩니다. 일시불로 납부가 힘든 사람을 위해 나누어 내는 방법도 검토 중이지만 아직 발표된 것은 없습니다. 변이바이러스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정책으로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알 수 없으나 한동안은 지속될 듯 합니다.